<laughs> 숲속 친구들 랄랄라, 숲속 친구들 올레 올레, 숲속 친구들 하하하, 다 같이 모여 오늘 신나. 토끼 친구 폴짝폴짝 위로 아래로, 예쁜 꽃밭 사이로 깡총 숨었네. 모두 모여라 숲속에서 올레 올레. 아기 곰은 쿵쾅쿵쾅 느릿느릿 걸어. 달콤한 산딸기를 맛있게 냠냠. 큰 나무 꼭 껴안고 새근 잠이 들었네. 모두 모여라 숲속에서 올레 올레. 숲속 친구들 랄랄라, 숲속 친구들 올레 올레. 다람쥐는 나무 위로 쪼르르르 골라. 도토리 딱 잡더니 조용해졌네. 높은 가지 끝에서 야옹 인사하네. 모두 모여라 숲속에서 올레 올레. 모든 동물들이 춤추고 노래해. 우리들의 숲속 파티 정말 재미있어. 숲속 친구들아, 이리와 함께 놀자.